십자가가 과연 뭘까요? 여러분, 그 십자가에서 두 가지 문제가 해결됐다는 걸 우리가 한번 오늘 분명하게 붙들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육의 문제가 해결된 거예요. 사람이 육을 안 입을 수 없잖아요. 두 번째는 영의 문제가 해결된 거예요. 다시 말하면 육적 죄와 영적 죄가 십자가에서 다 해결된 겁니다. 근데 십자가는 어떤 거냐? 사형틀이에요. 사형틀. 사형틀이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사형을 당하면서 육적 고통과 영적 고통을 함께 겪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십자가에서 이루어졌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의 의미를 분명하게 깨닫고 묵상되어지고 그걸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영적 지식이 우리 가운데 있길 원합니다. 왜 고난당했나? 왜 죽었나? 이 고난과 죽음이 이 십자가의 두 역할에 있다는 거예요. 고난당하시고 또 죽으셨고. 그래서 육의 고난과 죽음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고난주일이 되길 원합니다. 마귀가 심어놓은 육의 습성과 쾌락을 끊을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여러분? 이 육을 마귀가 지배하려고 그러거든요. 육을 이 마귀가 지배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육을 갖고 있는 한 이 육의 습성과 육의 습관과 육의 그 소욕을 마귀가 이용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이 육의 문제를 해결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럼 육이 뭐냐? 이거를 우리 한번 깊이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육. 여러분, 그 육은요, 하나님께서 흙으로 만들었어요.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육체에 당신의 영을 불어넣으니까 사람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은 반드시 육과 영혼으로 되어졌다는 것. 그래서 인간의 문제는, 사람의 문제는 이 육의 문제와 영의 문제가 항상 함께 있다는 것, 여러분.
그것을 분명하게. 그래서 요한 장로는 뭐라고 그랬냐면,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 되리라, 이런 말을 했어요. 그럼 뭐예요? 네 영혼이 잘 되며 네 영혼이 잘 되며 육의 문제가 잘 되리라, 이렇게 하나로 본 거예요. 그 십자가는 뭐냐? 먼저 육의 고난이 있던 곳이 십자가예요. 육의 고난. 그러므로 내가 십자가를 따르면서 육의 고난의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님의 은혜가 흘러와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를 통해서 내 육의 문제가 해결되리라. 해결되는 거예요. 십자가를 통해서 내 육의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신 예수님 때문에 내 육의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십자가를 헛되이 하지 않길 원합니다. 그래서 육의 문제에 계속 묶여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육의 문제에 계속 우리 머물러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무덤에 머물 수 없어서, 그 육을 무덤에 갖추, 갖추어 놓을 수 없어서 하나님께서 무덤을 깨치고 이게 육을 부활시킨 것처럼 우리도 이 고난주간에 육의 문제가 십자가에서 의탁되어지고 십자가에 전가되어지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받음으로 우리의 육의 문제를 해결한 것처럼 우리도 해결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게 바로 삼십삼 절입니다. 삼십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삼십삼 절을 다 같이 읽읍시다. 삼십삼 절 시작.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여러분, 사람들이 왜 반복된 죄를 짓을까? 왜 결심하고 삼 일을 못 가나? 그것은 육을 이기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뭘 부탁했냐면, 여기서 깨어 있으라. 내가 저만큼 가서 기도할 터인데 너희는 여기서 깨어 있으라. 깨어서 나와 함께 기도하라. 그 얘기예요, 여러분. 그런데 또 잠들고 또 잠들고 그러는 거예요. 왜 그럽니까? 육이기 때문에 그래요. 육은 연약하고 육은 의지대로 행할 수 없는, 영의 의지대로, 내 인격적 의지대로 행할 수 없는 연약함이 있다는 거예요. 이 육의 연약함, 이 육의 연약함 때문에 죄를 짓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육을 이길 수 있는 길은 없습니까? 육 때문에 죄 짓는데, 육 때문에 죄 짓는데 이 육의 죄를 막을 수 있는 길은 없습니까? 육이 주는 욕심과 육이 주는 죄성을 이길 수 있는 길은 육체의 고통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아파 보잖아요?
아파서요, 누워있으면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육으로 죄를 못 져요. 그죠? 죄 짓는데 <laughs> 가, 가야 죄를 짓잖아요. 그러면 아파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그냥 묶여있고 병원에 있고 집에서 그냥 어떻게 육으로 아무것도 행할 수 없어요. 그냥 떠먹여주는 밥도 못 먹을 지경이 됐는데 육으로 죄 질 수 있나요? 그때부터는 어떤 죄가 져요? 마음의 죄를 짓고, 예? 영적 죄를 짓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육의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아파야 되나요? 침대에 묶여 있어야 되나요? 바로 그 문제를 예수님이 해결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을 만큼 채찍에 맞았던 것처럼 우리가 죽을 만큼 채찍에 맞고 육의 어떠한 기능도 발휘하지 못할 때 육의 죄를 막을 수 있는 걸까요? 그렇게 해서 육의 소욕을 죽여야 하나요? 하나님의 영을 담은 우리의 육이 움직이고 일을 해야 함으로 그럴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육은 봉사하는 거예요. 육은 하나님의 사명을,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는 그런 도구예요. 그렇기 때문에 육이 죄짓지 않고 육이 허물을 담지 않고 하나님의 사명, 하나님의 미션을 수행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아파 보니까요, 육이 건강해 하나님이 쓰지, 어? 아픈 사람 하나님 안 써요. 미안한 얘기지만 안 써요. 여러분, 그때 돼서 하나님 나 써주세요. 안 돼요. 강하고 건강해야 하나님이 쓰는 거예요. 그리고 아프면 막 영이 막 정말, 어? 그냥 삼청천에 이를 줄 알죠? 아니에요. 영도 같이 힘들어요. 그건 제가 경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 같을 수는 없겠죠. 근데 육이 약해지면 영으로 살려는, 육이 고난받으면 영으로 살려는 그 영적 거룩함이 생기는 건 또 있어요, 여러분. 그건 과정 속에 있어요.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거룩에 이르면요, 내가 옳다는 것에 이르면요, 마귀가 또 뭘 갖다 주냐면 교만을 갖다 줘요. 가장 중요할 때가 언제냐? 내가 육으로 거룩할 때예요. 내 삶이 도덕적이고 굉장히 율법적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쓰임받고 있다고 생각할 때 조심해야 할 건 교만이에요. 여러분, 이 육은요, 어쩔 수 없어요. 교만하든지, 그냥 연약하든지. 그 육의 존재성이에요, 여러분. 그 이 육체의 문제를 어떻게 할 거냐는 거예요. 이 육체의 문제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 육의 죄값을 어떻게 할 거냐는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는요, 이사야 오십삼 장에서 육이 가지고 있는 것을 죄라고 하지 않았어요. 육은요, 율법을 어기는 거거든요, 육이. 그래서 이걸 허물이라고 했어요. 허물.
그러니까 우리 육이 죄 짓는 것, 육이 범하는 것은 허물이라고 그래요. 허물. 여러분. 이건 original sin이 아니에요. 이건 근원적 원죄가 아니에요, 여러분. 뭐예요? 자범죄예요. 내가, 내가, 내가 짓는 거예요. 내가, 내가. 그리고 이 육의 죄만, 육의 죄만 누구에게 소원이 있느냐? 마귀에게 소원이 있어요. 이 육의 죄만, 율법을 주신 하나님, 율법을 어긴 그러한 사항만 마귀가 참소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육체의 죄는 누구에게 속한 거예요? 마귀에게 속한 거예요. 육체의 죄를 이길 길이 있어요. 제가요, 한참 정말 좀 철없을 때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는데, 아, 얼마나 그때 이제 개척할 때인데 얼마나 충만한지요. 제가 목사님들 한 일곱 분 이렇게 있는 데서 그랬어요. 성령 충만하면 평생 죄 안 짓는다 그랬어요. 제가 성령 충만해 보니까 죄 짓는 게 그렇게 비참해 보이고요, 그렇게 저급해 보이고요. 아, 충만하면 죄 안 짓는다 그랬는데 막 나더러 이단이라 그래요. 이단 소리 들을 수 있어요. 육은요, 육이에요. 충만하면 죄 안 짓는 건 맞는데 충만이 계속될 수가 없어요. 그럼 또 뭐 하는 거야? 육이? 응? 삼일천하로 <laughs> 끝나는 거예요. 또 죄 짓는 거예요. 그럼 이 문제를, 사실은 이게 비밀이에요. 십자가의 비밀이에요. 이 문제를 예수님 해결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해결했어요. 이게 복음이에요, 여러분. 육에 핑계하지 못하도록, 마귀에게 참소당하지 아니하도록 예수님이 이 십자가에서 이 육의 허물을 해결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그걸 분명하게 우리가 그 길을 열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그 길을 열어야 돼. 육의 문제를, 육의 죄성을, 육의 허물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열었으니 우리도 그걸 열어야 되는 거예요. 그 비밀을 우리가 열어야 되는 거예요. 그 길로 우리가 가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여러분에게 복이 되기를 원합니다. 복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삼 절에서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실어버린 바 되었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그는 멸시를 당하였고. 자, 예수님이 육의, 육의 문제를, 육의 문제 때문에, 우리의 육의 문제 때문에 그도 육의 고난을 당했어요. 뭐예요? 첫 번째가 멸시받은 거예요. 멸시받았고 사람들에게 실어버린 바 되었고. 여러분. 두 번째는 사 절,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슬픔을, 우리의 슬픔과 우리의 질고를, 우리의 질병을 십자가에서 그가 진 거예요. 그 다음에 오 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우리의 죄악을 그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이렇게 말해요.
그래 예수님은 온전히 우리 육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육의 죄성을 해결하기 위해서, 육의 허물을 해결하기 위해서 율법을 어긴 우리의 허물을 마귀에게 참소당할 만한 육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채찍에 맞았고, 십자가에서 슬픔을 당하였고, 멸시를 받았고, 쓸어버림 받아하였고, 찔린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십자가를 뭐라고 해요? 육의 고난이에요, 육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육의 고난을 당함으로 우리의 육적인 고난이, 육적인 허물이 다 십자가로 전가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럼 여러분 이제 답이 나온 거야. 육에 속한 모든 문제 해결할 수 없다? No. 육에 속한 모든 문제, 육에 속한 허물, 율법적 허물, 육에 속한 우리의 죄성, 우리의 허물을 어디서 해결한다? 십자가에서 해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십자가를 묵상하라. 십자가를 자랑하라. 누가 말한 거예요? 바울이 말한 거예요. 바울이 그냥 그가 정말 진심으로 죄인 중에 죄인이더라는 거야. 자기가 이 죄의, 이 죄의 삯을 어찌하리요, 이 죄의 본성을 어찌하리요, 이 육이 주는 죄의 문제에 깊이 고민할 때에 그에게 다가온 거는 십자가예요. 아, 내가 십자가, 나를 위해 죽으신 십자가, 나의 허물을 위해서 찢기신 그 십자가, 그 십자가를 묵상하고 그 십자가 안에 들어가니까 이 죄의, 이 육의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다시 십자가에 못 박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육의 소욕대로 행하는 그 순간 예수님은 다시 저 십자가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로마 군병의 채찍을 맞고 그, 그 로마 군병의 그 대못을 양 손과 발에 맞으시고 그 허리에 창을 맞으시는 거고, 그, 그 실어버림 받고 질고와 멸시와 그 비난과 실어버림 받음과 뺨 맞음과 채찍에 맞음을 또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그 십자가를 묵상할 때, 그 내가 허물지게 행할 때, 내가 마귀가 참소할 만한 그 율법적 죄에 빠질 때에 우리 주님은 다시 십자가에 매다는 거예요. 이 십자가가 이 고난의 문제를 해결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실 내가 육으로 고난당하는 거, 내 영을 살리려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어요. 내가 육으로 고난당하고, 내가 육으로 가난하고, 내가 육으로 고탄다, 고통당하고, 내가 육으로 멸시당하는 거, 내 영을 살리려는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어요. 그러나 마귀는 우리를 그렇게 그렇게 취급해버리는 거예요. 마귀는 그냥 그렇게 망하게 해버리는 거예요. 육을 망하게 하고 내 부요를 망하게 하고 내 나눔을 망하게 하고 내 인격을 망가뜨리고 그 세상에서 가장 처참하고 비참한 인간으로 전락하게 하는 거예요. 그 비참과 그 처참함과 그 전락 속에서 우리는 찌그러지고 망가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십자가의 은혜로 그 육의 문제를 해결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세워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요, 목사가 되면요, 내가 목사가 되는 순간 가장 먼저 훈련하는 게 아내를 훈련해요. 그 다음에 누구를 훈련하냐? 가족을 훈련해요. 그 다음에 누구를 훈련하냐? 성도를 훈련해요. 그래서 목회를 감당하게 해요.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순간부터 여러분이 하나님이 훈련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훈련의 도구가 뭔지 아세요? 대부분 상식적으로 오는데 두 가지로 와요. 경제적인 문제로 오고 하나는 몸으로 와요. 근데 이게 어떤 게 좋다, 여러분, 그건 여러분이 선택하면 돼요. 하나님, 내가 영, 영, 나를 영으로 살리시려는 하나님의 훈련을 나는 물질로 받기를 원합니다. 그럼 물질로 줘요, 하나님. 아닙니다. 하나님, 나는 돈으로 받기보다 내 몸으로 받으려 합니다. 그럼 몸으로 와요. 그거는 이게 뭐 성경에 나오는 게 아니라 이건 신학적으로 성경을 해석해보고 여러분 경험적으로 이 우리가 신앙을 체험하면 그게 분명해요. 여러분. 행복한 거는 물질로 올 때가 행복한 거예요. 몸으로 오면 행복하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고난스럽게 하고 하나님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이 내겐 유익이에요. 야고보 장로가 말한 것이 고난 당할 때 기뻐하라고 했어요. 왜? 뭐가 살 거예요? 내 영이 사는 거예요. 어디서 살아요? 십자가에 사는 거예요. 십자가 튼튼히 붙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십자가 튼튼히 붙잡고, 십자가 튼튼히 붙잡고. 그래서 십자가에서 주님이 고난당했으니 그가 찔림은 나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채찍에 내가 나음을 입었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다 해결한 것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따라하세요. 십자가가 다 해결했도다. 뭐를? 내 고난의 문제를, 내 육의 문제를. 아멘, 아멘. 그 이단에 빠지지 마세요. 십자가의 예수님의 고난이 내 육의 문제를 해결한 거예요. 내 율법적 문제를 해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일반, 일반 상식으로 통하는 얘기가 뭐냐면, 세상 사람도요, 세상 사람도요, 윤리적이고 도덕적으로 사는 사람들 장수해요. 그리고 물, 물질을 누려요. 그 다음 뭐예요? 그 사람들 여러 가지로 어? 영광을 얻어요, 여러분. 근데 뭐가 문제인 줄 아세요? 이제 두 번째 문제가 문제예요. 죄가 뭐냐는 걸 지금부터 한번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십자가는 뭐냐? 죽음이에요, 여러분. 대전제가 뭐냐? 십자가는 죽는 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셔서 뭘 해결했느냐? 죄를 해결한 거예요. 자, 고난의 문제, 육의 문제는 뭐예요? 죽어서 해결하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채찍에 맞아서 해결한 거예요. 그가 내가 맞을 채찍. 어? 여러분, 여러분이 죽어서 육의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육의 문제는 살아서 해결하는 거야. 누가? 예수님이 고난에 맞아서. 그러니까 육의 문제는 뭘로 해결해? 십자가로 해결해. 십자가 뭐 할 때? 붙잡을 때. 십자가의 묵상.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는 삶으로. 여러분, 그래서 이제 좀 죄라 하면, 죄라 하면 이걸 original sin, 아주 근원적 원죄와 자범죄를 성경은 구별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표면적으로 죄라 함은 로마서 십사 장 이십삼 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믿음을 따라 아니한 것은 죄라는 거예요. 뭘 했어? 했는데 믿음으로 한 거야. 내 명예 때문에 한 거야. 내 체면 때문에 한 거야. 그걸 뭐라고 그래? 죄라고 그래. 참 너무 기준이 어렵죠. 이건 original sin이 아니야. 이건 원죄의 문제가 아니야. 근데 그것도 성경은 죄라고 말을 했어. 그 죄 때문에 예수님이 죽은 게 아니야. 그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채찍 맞은 거예요. 깨닫길 원합니다. 깨닫길 원합니다. 여러분. 좀 구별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이. 예? 이거 구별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이 마귀에게 참소를 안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내가 믿음 따라 행하지 않았으니까 지옥 간다. 이런 이단이 나오는 거야. 이 논리를 잘 알아야 돼. 이 논리를. 행위적 구원론이 그거예요, 바로. 내가 뭔가를 좀 해서, 뭔가를 좀 잘해서 십자가 없이 구원받으려는 거, 어? 그거. 어? 그래서 십자가 안 믿는다니까? 십자가 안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많다니까? 그 육에 속하는 그리스도인이 많다. 내, 내 공로로 구원받으려고 한다니까? 아니라니까요. 로마서 십사 장 이십삼 절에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행하지 아니하고, 믿음 따라 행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아니, 선을 행하지 않았다고 죄라고? 그게 뭐예요, 이거는? 율법적 죄를 말합니다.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안 돼요, 여러분.
또 요한일서 삼 장 사 절에 뭐라고 그랬냐면 불법을 행하는 것은 누구에게 속한 거예요? 마귀에게 속한 거예요, 여러분. 자, 이 불법이라는 거, 이거 율법이 있으니까, 예? 죄가 드러나는 거 아니에요? 그 율법은 몽학선생이랬어요. 율법을 주면 죄를 깨닫게 한다 그랬어요. 그 죄를 깨달으면서 마귀에게 속한 것을 내가 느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내가 죄를 행하며 마귀에게 종노릇하였나니. 마귀의 소유가 되는 거야. 뭐 때문에? 죄 때문에. 어떤 죄 때문에? 어? 행하는 죄 때문에. 행하는 죄 때문에. 잘 들으셔야 돼. 자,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은 걸로는요, 내 신분을 절대적으로 해결해 놓은 거예요. 내가 십자가에 죽은 예수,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요, 나의 신분을 행위 때문에 바꿀 수 없는 죽음이에요, 여러분. 그건 절대로 관계없는 죽음이에요, 여러분. 그거 관계없어요. 그건 채찍에 맞은 걸로 끝나요, 그거는. 자, 그러면 이 허물은, 이 육체의 죄는 소속이 어디냐? 마귀예요. 자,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원죄는 뭐냐? 아담이 지은 죄예요. 아담. 아담이 어떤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을 거부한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한 거예요. 지금 내가 하나님을 거부한다면, 내가 지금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한다면, 그것은 뭐예요? 아담의 죄예요. 아담의 죄를 그대로 갖고 있는, 예수님이 오심은 첫 번째 아담의 죄를 두 번째 아담으로 오셔서 해결하려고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온 건 뭐예요? 하나님에게 불순종한 아담의 죄를 해결하려고 온 거예요. 그러면 아담의 죄가, 아담의 죄를 해결하는 길은 뭐예요? 오직 피 흘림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담의 죄, 불순종의 죄를 해결하려니까 모든 인류가 계속 대제사장 앞에 가서 속죄의 양을 드려야 했던 거예요. 내 대신 죄 없는 어린 양이 죽어야 했던 거예요. 내 대신 어린 양이 죽으면 불순종한 죄가 해결되는 거예요. 근데 세상은 이걸 모르는 거예요. 아, 내가 왜 죄인이야? 내가 왜 죄인이냐는 거예요. 내가 왜? 내가 하나님 모른다고 죄인이야? 그 세상은요, 그 십자가를 미련하다고 하는 거예요. 어, 십자가를 갖다 놓고 예수가 죽은 그 십자가를 믿으라고? 아이고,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받는다고? 아유, 저급한 것들. 로마의 철학이, 그 고매한 문학이 십자가를 미련하게 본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십자가에서 내 원죄가, 불순종의 죄가, 하나님을 거부한 죄가 영원히 해결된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내가 십자가를 받아들이는 순간, 십자가를 믿는 순간 내 육적인 죄와 영적인 죄가 한 번에 해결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십자가. 그럼 십자가에 뭐라 그랬어요? 하나는 육적 고난이요, 하나는 죽음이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채찍에 맞고 예수님이 고통당하고 창에 찔리고 머리에 가시관 쓴 그 육적인 고난을 통해서 내 육적 문제 해결되고 육적인 허물이 해결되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던 원죄가 없어지고, 할렐루야. 이게 막 영으로 확 여러분의 가슴을 뒤집어야 돼. 제가 일부 예배 때는요, 이게 막 영이, 내가 이 말씀을 깨달은 그 성령이 막 작동을 안 해. 왜 그런지 알아요? 내 육이 너무 힘들었어요. 일부 예배 때는 내 육이 너무 힘드니까 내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성령이 부어줬던, 성령이 나의 역사했던 그 성령의 작동이 안 일어나. 여러분, 육신 피곤하면 안 돼요. 그래서 육신이 피곤하면 여러분 성령이 여러분의 몸을 안 써, 여러분의 입술을 안 써, 여러분의 생각을 안 써, 여러분의 메시지를 안 써. 그 육을 잘 관리하셔야 돼요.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죄는 딱 하나예요. 하나님이 죄라고. 그러니까 이 죄는 하나님에게 속한 거예요. 영혼의 죄는 하나님께 속한 거예요. 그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이에요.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이 성경이 말하는 죄예요. 죄라 하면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이거예요. 하나님을 못 믿으니까 아담이 불순종한 거야. 하나님을 영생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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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못 믿고 스스로 영생하려고 하니까 그게 죄가 된 거예요. 그 선악과를 따먹은 거예요, 여러분. 그럼 하나님은 뭐예요? 나를 믿으면, 나를 믿으면. 예수님이 뭐라고, 네가 너희들이 나를 믿으면 죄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원히 살도록 약속하셨으니, 믿습니까? 여러분, 지금 여러분 내가 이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내가 영접하면, 그분을 내가 받아들이면 나의 죄는 십자가에서 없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뭐예요? 이 십자가가 내가 하나님 앞에 원죄를 없앤 거고, 내가 이 세상에서 마귀에게 참소당하는 육의 죄를 없앤 거예요. 완벽한 구원의 역사를 이룬 것이 십자가예요. 그것을 위하여 예수님은 육으로 고난당했고, 그것을 위하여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느니라. 아멘, 아멘.
아, 내가 구원받았는데, 내가 구원받았는데 왜 이렇게 또 이렇게 연약한 자가 되었는가? 또 이렇게 작심삼일로 끝났는가? 뭐 때문이야? 육 때문이야. 육. 육, 육 때문에. 내, 내가 천국 가는 신분이 없어진 게 아니야. 한번 구원받으면 이 신분은 안 없어져. 그런데 구원받은 자처럼 못 살고 육에 속한 자처럼 사는 게 뭐예요? 내 육 때문이야. 근데 내가 왜 육에 속한 자가 되었어? 십자가를 묵상 안 하니까 그래. 맨날 돈 벌 걱정, 맨날 건강할 걱정, 맨날 놀러 다닐 걱정, 맨날 자식 잘 될 걱정. 십자가 안에 육의 문제가 다 해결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묵상하라고. 여러분, 여행 가세요. 어디 가도 좋아요. 가서 뭘 묵상하라? 십자가를 묵상하라. 내가 마귀가 참소할 만한 죄를 안 지려면 뭘 묵상하라? 십자가를 묵상하라. 여러분, 십자가를 묵상하며 보혈을 묵상하며, 그러니까 그때 뭐가 와요? 성령 충만이 와서 내가 어떤 죄도 다 그냥 그냥 근데 그거 잘못하면 이제 교만이 오는 거예요. 그 조심해야 돼. 그때 교만이 오는, 막 정죄하고 막 이상한 말 하고 그래서 그때 또 이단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늘 십자가를 묵상하고 성령이 충만하면 마귀가 참소할 만한 육의 죄를 이길 수 있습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내가 이 부끄러운 일을 행할 때마다 예수님은 다시 십자가에 다는 거예요. 다시 십자가에, 다시 십자가에. 그러니까 이 바울이 그 묵상이 너무나 깊어지니까 나는 죄인 중에 죄인이라는 거예요. 괴수 중에 괴수라는 거예요. 왜? 육을 못 떠나. 육에 속한 그리스도인을 그렇게 많이 얘기한 거예요. 고린도 교인들에게. 그 향락에 젖어 있는 그 육체의 소욕에 가득 차 있는 로마 교인들에게, 고린도 교인들에게, 그 항구에 사는 도시에 사는 그 교인들에게, 유럽의 교인들에게 육에 속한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한 거예요. 이 고난절기에 예수님이 우리의 육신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나님 앞에 이를 수 없는, 영원히 살 수 없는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려고 십자가의 온갖 고난을 다 당하시고, 십자가의 온갖 고난을 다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우리의 육신의 문제와 영의 문제를 다 해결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집사님.